분기고사에서 교류는 되게 쉽게 나왔어요.
나왔었어요?
쓸데없는 얘기 자꾸 할 거예요. 자, 분기고사에서 나왔으니까 설명해 준다고 내가 그 문제 보고 지금 설명하려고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아, 분기고사.
얘야, 시끄러. 자, 교류, 전자기파, 송수신. 이건 교류 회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교류가 꽤 어려웠죠. 그거 정리해 줄게 보세요. 문제는 되게 쉽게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R, L, C 직류 회로가 나온 거예요. 직렬. 병렬은 나오지도 않고 R, L, C 직렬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일단 코일이 만들어내는 저항 효과를 뭐라 불러요? 유도 리액턴스. 값이 어떻게? 2 파이 F L. 단위는 옴이겠죠.
맞습니다.
축전기가 만드는 저항 효과를 뭐라 본다고? 용량 리액턴스. 어떻게 구한다?
2 파이
2 파이 F C분의 1이다. 이 전원의 전압을 V라고 하고 여기에 걸리는 최대 전압을 VR, 여기 최대 전압을 VL, 이걸 VC라고 할 때 쟤네들은 그냥 더하면 안 된다 그랬죠. 위상 차이가 생겨서 얘가 최대일 때 얘가 최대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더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뭐 기억하라 그랬죠? 요 화살표 기억하라 그랬잖아요.
네.
VL. 요거 나중에 왜요? 화살표가 왜 저렇게 나오는지 수학적으로 증명이 가능해요. 삼각 함수를 가지고 미분하면 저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건 나중에 배우시면 되고요. 요게 VR, 요게 VC, 요거 세 개를 벡터 더하기를 할 거예요. 그럼 이걸 무식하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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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거 하는 것보다 이거 두 개 먼저 하는 게 훨씬 쉽잖아요.
맞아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그 다음에 뭐 한다고? 얘를 피탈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나온다고? V 값이 루트 VR 제곱 플러스 VL 빼기 VC 전체 제곱이 그래서 나온 거야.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얘 직류기 때문에 뭐가 일정하다? 전류가 일정하다. 그럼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여기에 저항값을 곱한 게 요거잖아. 그런 식으로 다 정리하면 전체 저항에 해당하는 거 Z는 뭐라 읽는다고? 임피던스는 형태가 거의 비슷하잖아. 어떻게 되더라?
X R
R 제곱 플러스 XL 빼기 XC의 제곱이 그래서 나온다고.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고유진동수라는 게 있었어요. 고유진동수. 고유진동수는 뭐예요? 최대 전류가 될 때의 진동수거든요. 그럼 전류가 최대가 되려면 저 전체 저항에 해당하는 임피던스가 최소가 나오면 돼요. 그럼 임피던스가 최소가 나오려면 요 값이 얼마면 돼요?
맞습니다. 빵.
0이면 되는 거죠. 그럼 XL-XC가 0이 되면 되는 건데 저기다 저 식을 따라 박으면 2파이 F L 빼기 2파이 FC분의 1이 0이잖아요. 그죠?
네.
이래놓고 정리하면 뭐가 나온다?
네.
2파이 루트 LC분의 1이 나온다.
LC 1.
이게 고유진동수다. 그래서 L과 C가 정해져 있으면 그 회로에서 전류가 잘 흐르는 뭐가 진동수, 주파수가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 주파수를 내가 여러 주파수에서 컨택해서 찝어내서 정리를 하는 거다. 그래서 라디오 TV를 특정 주파수를 잡아내는 게 그와 같은 원리로 사용되는 거라는 거 이해되셨죠?
네.
네.
자, 이게 전자기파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자기파 송신 수신하는 건 기본 원리는 뭐예요? 전자기 유도 현상입니다. 자기장 변화가 생기면 뭐가 생겨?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예, 그걸 이용하는 거라는 거. 뭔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또 뭐가 나오냐? 축전기가 나오네요. 뭐가 나온다?
축전기.
축전기. 축전기는 전기를 모으는 장치잖아요. 그죠?
네.
그 축전기에 전기 용량 얼마나 많은 전기를 담을 수 있는지를 나타낸 게 C잖아요. 그죠?
네.
C는 판때기의 간격이 좁은 게 많이 모아요? 넓은 게 많이 모아요?
좁은 거.
좁은 게 전기력 때문에 어디 흐트러지지 않고 많이 모이겠죠?
네.
네.
판때기의 면적이 큰 게 많이 모여요? 작은 게 많이 모여요?
큰 거.
큰 거. 그 다음에 그 안에 전기가 잘 통하는 게 있어야 돼? 잘 안 통하는 게 있어야 돼?
잘 통하는 거.
잘 통하면 다 흘러버린다고 새끼야.
잘 안 통하는 거.
모여야 되니까 넘어가면 안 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모였는데 응 넘어갈게.
아.
와이씨.
아, 그럼 안 되죠.
남자 여자 딱 모아 나와야 된다고. 근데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미친 사건 사고.
그러면 잡혀가요.
너는 생각을 왜 그따구로 해?
저 당연히 잡혀가는 거죠.
저러니까 남녀 여자는 찢어놔야 된다. 그래서 인천에 남고 여고가 그대로 그지야. 너 같은 마인드가.
아니, 그냥 저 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싹 다 죽여버려야 합니다. 아, 그러면 안 되죠, 당연히.
혼자 살아.
아니, 왜?
자, 그래서 요렇게 된다. 축전기 전기 용량은 간격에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하고요. 요건 뭐죠?
앱시론.
입실론이라고 부르는데 요게 유전율이라 부르는 건데 유전율이 클수록 전기가 잘 통한다, 안 통한다? 안 통한다. 그런 느낌의 상수라고. 뭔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저항은 비저항, 면적, 길이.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는 반대잖아요.
반대.
반비례가 아니고요. 성향이 반대라서 우리 저항은 직렬 연결될 때 값이 커져서 그냥 더했죠.
네.
그런데 축전기는 직렬 연결하면 길이가 길어진 효과, 간격이 커진 효과니까 축전기 전기용량이 작아지죠. 그래서 저항은 직렬일 때 그냥 더하지만 축전기는 병렬일 때 그냥 더하는 거고, 저항이 병렬 연결되면 저항값이 작아지잖아, 그치?
오.
그래서 뒤집어서 더한 다음에 뒤집었잖아, 그치? 그럼 축전기는 직렬일 때 작아지니까 뒤집어서 더한 다음에 뒤집으면 되는 거라고. 뭐가 비슷한지 뭐가 차이인지를 기억하셔야 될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축전기에 사용되는 전기 용량, 얼마만큼의 전하가 모이는 따지는 거.
네.
전기 용량 식이 있죠. Q는 CV.
CV.
요 Q는 CV에 대응되는 옴의 법칙이 뭐였어요? I는 R분의 V.
R 네.
그래서 Q가 I에 대응되는 거고 V는 V 똑같은 거고 C가 R분의 1에 대응된다라는 거 기억하고 있으면 여러 가지 식 정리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V. 편하다.
축전기를 직렬 연결했을 때 일정한 건 전하량이 일정한 거고, 뭘 나눠 먹어? 전압을 나눠 먹어. 근데 얘가 일정하면 C하고 V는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 이런 거 다 따지면 된다고.
반비례.
뭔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네.
축전기에 전기 에너지 식이 있잖아요.
오, VIT.
U는 야 이 씨발, 그건 저항이잖아 이 병신아. 축전기 기껏 얘기했더니 씨.
QVT.
U는 2분의 1
QVT.
네, QV
QV. Q 대신에 이거 집어넣으면
CV
CV
2분의 1을 왜 빼먹어 이씨.
제곱. 2분의 1 약간 상수 같은 느낌.
야!
네.
상수는 빼고 계산하냐?
아니요.
2분의 1 CV 제곱. 그 다음에 V가 C분의 Q니까 20분의 Q
C
Q 제곱.
제곱. 단위는 줄. 그래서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는 저런 형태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
줄.
뭔 얘기인지 알겠죠?
네.
네.
오, 줄 오랜만에.
자, 그 다음에 렌즈가 나왔네요. 렌즈.
아, 어분
오, 렌즈. 제가 제일 열심히 들었어요, 렌즈.
아,
좀 닥치면 안 돼.
닥치겠습니다.
렌즈. 렌즈. 볼록 렌즈가 있고 오목 렌즈가 있고 그 렌즈를 따져야 되는데, 여러분들 렌즈, 볼록 렌즈는 다유라?
네.
모양 가지고 구분하냐, 두께 가지고 구분하냐? 렌즈는
렌즈는요.
두께가 좀, 아니 모양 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두께예요.
네. 죄송합니다.
안타깝네요. 2분의 1을 골랐다 바꿨다 다시 또 바꿔가지고 눈치 보지 말라고 이.
네.
자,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그림 익숙해지세요. 자, 여기가 공기고요. 여기가 유리라고 생각합시다.
네.
빛은 공기에서 빨라요? 유리에서 빨라요?
공기에서 빨라요.
공기에서 빨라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항상 각도는 뭐? 경계면과 수직으로 세운 선. 뭐라 불러?
법선.
법선과 이루는 각이에요. 여러분들 속력이 빠르면 각도가 큽니다.
커요.
그러면 얘는 위로 꺾여요? 아래 꺾여요? 각도가 커져야 되니까.
당연히 위로, 아래로 아래로 꺾여야죠.
아래로.
뇌가 없나봐. 씨발 각도가 커져야 된다는데 위로 꺾여. 씨.
실수를 했다.
야! 바로 실수. 그래서 이렇게 꺾이게 돼. 자, 저 프리즘의 두께를 보세요. 아래쪽이 두꺼워요? 위쪽이 두꺼워요?
아래쪽이요.
그래서 두꺼운 쪽으로 꺾입니다.
오, 이해가 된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 두꺼운 게 볼록 렌즈. 그래서 빛을 모으는 거고요. 양 사이드 부분이 두꺼우면 그쪽으로 꺾이니까 빛을 퍼뜨리죠. 그게 오목 렌즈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빨간색이 많이 꺾인다, 파란색이 많이 꺾인다, 파란색이 많이 꺾인다는 것도 같이 기억하시라고요.
파란색. 네.
그래서 볼록 렌즈는 가운데가 두껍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빛을 나란하게 보내면 어느 쪽으로 꺾인다고? 두꺼운 쪽으로 꺾이니까 이렇게 한 점에 모이게끔 되는 거라고.
초점. 이렇게.
그래서 볼록 렌즈는 가운데가 두꺼운 게 볼록 렌즈다 라는 거고요.
오.
오목 렌즈는 어디가 두껍다? 사이드가 두껍다.
사이드.
그래서 나란하게 빛을 비춰주면
퍼진다.
두꺼운 쪽으로 꺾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퍼지겠죠? 마치 어디서 나온 것처럼 한 점에서 나온 것처럼 퍼지게 된다고.
점에서 나온 것처럼.
저게 오목 렌즈가 된다고. 맞아요?
네.
예.
렌즈 작도법은 안 쓰고 말로 할게요. 세 가지가 있었죠? 렌즈 축과 나란하게 간 빛은 굴절 후 초점을 향한다.
초점을 향한다.
초점을 지난 빛은 굴절 후 렌즈 축과 나란하게 간다.
나란히 간다.
렌즈 중심을 향한 빛은
그대로 간다.
그대로.
직진한다.
네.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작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했고요.
네.
그 작도와 같이 필요한 식이 뭐였다? 렌즈 공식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A분의 1.
시끄러워요? 렌즈 공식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은 F분의 1이다.
F분의 1.
A가 뭐예요?
A가
다 거리다 이 새끼야. 저건 됐다가.
렌즈와 물체.
A는
렌즈로부터
첫 번째 거리.
물체와 렌즈 사이의 거리고요.
렌즈 사이. 네.
B는 상과 렌즈 사이의 거리고 F는
상과 렌즈 사이. 상과 초점 사이.
상과 물체와의 거리.
초점.
초점과 렌즈 사이의 거리.
상. 아,
일명 초점거리라 부르겠죠. M은 뭐예요?
M이 배율.
A분의 B로 구한다. 저거는 닮음을 이용해서 저렇게 집어내는 거거든요.
네.
자, 구했을 때, 구할 때 수렴형은 빛을 모은다는 얘기예요. 무슨 렌즈?
볼록
볼록 렌즈는 초점을 플러스를 집어넣고 계산하는 겁니다. 발산형인 빛을 퍼뜨리는 오목 렌즈는 F값에 마이너스를 집어넣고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놓고 여기서 뭘 구하는 거야? B값을 구하는 거야. 그 B값을 구했더니 B값이 플러스가 나오면 실상이란 얘기고요.
실상.
B값이 마이너스가 나오면 허상이란 뜻이에요.
허상.
안지호씨, 실상이 뭐예요?
예. 실상은 실제로.
엿, 엿, 엿,
잠깐만요. 생각 좀 해볼게요. 실상.
엿.
실제상. 허상은 허구의
허상은 헛것이네. 헛소리를 하시네요. 자, 네가 집에서 맨날 거울을 통해서 보는 상은 허상이에요. 넌 맨날 헛것을 보고 있구나. 미친 개야.
귀신이었다.
실상은 빛이 모여서 생긴 상입니다.
상보다 아이 모였어요.
그게 아닌 건 다 허상이에요.
오케이, 내가 딱 알고 있었어.
빛이 모여서 만들어진 상은 실상, 모여서 만들어진 상이 아닌 건 다 뭐라 부른다고?
허상.
허상이라 부른다는 거예요.
네.
용어부터 기억하셔요. 물리 어려워요. 용어를 모르는 게 더 크죠.
네.
공식도 모르고 용어도 모르고 집에 가라고.
바보입니다.
남의 식 써주면 계산만 해. 계산.
죽으라고.
아니 기침도 인위적으로 해.
관심 받고 싶다는.
왜 그래? 아우씨.
아이고.
야, 여자애가 들어도 빡칠 것 같은데 남자가 그러니까 죽여버려 목 졸라야겠는데? 와씨.
전상. 허상, 전상, 실상
그만해라. 자, 그래서 렌즈 공식 쓰는 게 문제로 나왔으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도플러 효과 나왔네요.
아, 오랜만에.
오, 도플러?
도플러 효과가 뭐더라?
그 거리에 따라서 그 진동수 생각하는 거.
그 멀어질수록 약간 듣는 게 달라져요, 약간.
그러니까 멀어질수록 약간 작아지고 가까울수록 커지고.
그건 거리에 따라서가 아니잖아. 자, 엿.
트럭이랑 진동.
진동.
상대적인 운동. 곧 다가오냐 멀어지냐, 가까워지냐 멀어지냐, 그 상대적인 운동, 관측자 또는 음원의 상대적인 운동에 의해서 진동수가 달라지는 현상. 중요한 건 누가 움직이든 상관없이 가까워질수록 진동수가 커진다, 음이 높아진다. 요거 까먹지 마세요.
네.
도플러 효과는 식 하나만 기억하면 되잖아요. 뭐더라? F는 F0 곱하기
음.
그 모 빼기
A 밑에가 이제
V
모였는데 모 빼기 모분의
VB 빼기.
풀마 VS, V
아, 오케이.
V 설마 V.
풀마 VT. V는 파동의 속력, 소리일 땐 소리의 속력, VS는
움직이는 물체.
음원의 속력, 소리를 만들어낸 놈의 속력, VD는
네, 맞아요.
움직이는 물체.
듣는 듣는 애 관측자.
관측자 이 새끼야. 닥치라고. 관측자의 속력. 이거 어떻게 기억하라 그랬어요?
분모.
음원.
네, 분모.
예, 뭐가 엄마가 근원이잖아. 아들이 근원이 웃기잖아, 그치? 예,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기억하시고, 뭐가 클수록 가까워질수록 진동수가 커진다.
맞아요.
그럼 언제 빼고 언제 더할지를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고.
네.
넌 팔을 왜 끼고 있냐?
추워서요. 콜드.
지랄.
옷을 입으면 되지 다들.
아, 그렇구나.
와, 천재다 나 천재.
넌 그게 천재야? 네가 천재면 저 새끼는 뭐냐? 빠가냐? 자, 그래서 진동수 달라지는 현상, 도플러 효과, 식 저렇게 된다라는 거야.
맞아요. 네.
음원이 다가오면 더해야 돼, 빼야 돼?
음원이 다가오면요.
많이 빼야죠.
빼야겠죠?
빼야죠.
관측자가 다가오면 식 보고 얘기하면 되잖아.
빼야죠.
빼야죠. 아, 더해야지.
더.
바보야.
관측자가 다가가면 오 그렇네.
가까워지는데 당연히 더해야지. 멍청한 새끼.
이 동네 바보가 왜 왔지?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자, 도플러 효과가 나왔고요.
아이
그 다음에 광전 효과가 나왔네.
오, 광전효과.
광전효과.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배운 거니까 들어본 거였지.
아 맞다, 광전효과
빛을
안
빛의 입자성.
쏴. 빛을 징 쏘면은 이렇게 팅 하고
빛의 입자성.
안 배운 안 배운 걸 들었는데 들은 것 같아.
튕겨나가.
지호야, 너의 무식함을 안 드러냈으면 좋겠어. 듣는 나는 너무 힘들어.
예.
내가 널 가르쳤잖아. 응? 광전 효과는 얼마 되지도 않은데 노예 이딴 얘기했더니 너 노예 맞아.
아 맞다, 노예. 맞다, 노예.
아, 왜?
아, 흘려가지고.
쟤는 노예만 기억해.
확실히 이해가 잘 돼. 이해가 된다.
자, 광전 효과는 일단 뭐였더라?
빛의 입자성.
그 금속에다가요
금속에
금속의 그
쏴요.
빛을 비추었더니
빛을 그
그랬더니
뭐가
에너지
전자가
전자가
탈출.
튕겨나갔어요.
튕겨나온 현상을 광전 효과라 불러요. 말 그대로요. 빛 광자, 전자가 전자일 때 전자로 보면 되잖아. 빛을 줬더니 전자가 튀어나왔다. 간단하다고. 이 현상인데 이 현상이 왜 문제였다고? 이 전까지 빛은 파동이라고 결론이 난 상태였다고. 근데 광전 효과의 실험 결과를 파동 이론 가지고는 그 현상이 왜 그렇게 발생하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었다.
없었다.
그래서 광전 효과는 빛의 입자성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증거다. 오케이?
넷.
일단 결론은 그거고요. 이 광전 효과의 실험 결과를 누가? 아인슈타인이 뭐 광양자설이라는 걸 가지고 설명을 했더니 다 들어맞았다 얘기했잖아. 뭐였어 광양자설이? 빛이 광양자라는 알갱이의 불연속적인 흐름이다.
C 그
곧 핵심은 빛은 알갱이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아니.
그 빛 알갱이의 에너지는 뭐가 결정한다?
HF.
진정성.
진동수가 결정한다.
진동수.
다른 거 아무것도 없고 진동수가 에너지를 결정한다. H 람다분의 C. 곧 진동수가 클수록 에너지가 많은